자, 문제 2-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 작성자의 부가가치세 신고서 작성입니다. 자, 자료 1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공통매입세액 내역입니다. 저기 보면은 6월 25일, 3월 5일, 4월 10일. 사실 이것만 봐도 어떤 건지 잘 몰라요. 자료 1번만 보서는. 자료 2번입니다. 과세기간의 제품 매출 내역입니다. 면세 비율 25%, 40%. 대략 뭐 감이 좀 잡히겠죠. 예, 어떤 건지. 자료 설명 보겠습니다. 본 문제 하나여 제코닉스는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영하고 있다고 가정한다. 자료 1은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에 공통으로 사용하는 자산의 구입 내역이다. 자료 2는 2020년 1기 및 2020년 2기의 제품 매출 내역이다. 기입력된 데이터는 무시하고 제시된 자료에 의한다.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은 공통매입세액의 정산 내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내용은. 자, 평가 문제 1번입니다. 자, 공통매입세액을 재계산하여 제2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기간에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서를 작성하시오 입니다. 하면 되죠. 예. 첫 번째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공통매입세액을 재계산하여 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입니다. 자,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의 부가가치세 1회 수출실적 명세서 밑에 있습니다. 자, 날짜는 언제냐면은 날짜를 보시면은 현재 2020년 2기로 되어 있죠. 그래서 10에서 12월자입니다. 그리고 평가 문제 1번에도 2기 확정 부가세 신고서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 내역, 공통매입세액 전산 내역, 납부세액 또는 환급세액 재계산입니다. 자, 계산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계산식은 어떤 게 있냐면요. 이거는 감가상각 대상자산을 얘기를 해요. 감가상각 대상자산. 그러니까 즉 건물이나 구축물은 과세기간 경과수마다 5%만큼 깎여요. 그 다음에 나머지 기타 유용자산 있죠. 25%만큼 이렇게 깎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 되어 있는 토지 있죠. 토지는 비상각 자산뿐만이 아니고 면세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감가상각이 되는 자산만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감가상각 대상이 되는 자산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2020년 4월 10일에 나가는 토지는 해주면 안 됩니다. 왜냐? 세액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일단 먼저 건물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건물 구축물입니다. 해당 재화의 매입세액을 얘기합니다. 매입세액, 공급가액이 아닙니다. 매입세액입니다. 이걸 헷갈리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 때 정작 잘못 보신 분도 계시거든요. 안 돼요. 1,000만원. 자, 체감률은 얼마냐면은 5%만큼 해줘야 돼요. 5%. 자, 그래서 경감률은 얼마냐면은 건물 구축물은 5%만큼 차감이 돼요. 5%. 근데 경과된 과세 기간 수 있죠. 근데 이거는 날짜를 입력을 해야지 이거를 과세기간 경과 수가 나와요. 그런데 이 칸에서는 과세기간 경과수를 계산을 하려면은 날짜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파악하셔야 돼요. 아, 엄청 짱납니다. 근데 K랩은 있지만 도조는 그게 없거든요. 그래서 수동으로 해주셔야 돼요. 현재 지금 2020년 10월에서 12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즉 7에서 12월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2018년 6월 25일부터예요. 자, 과세기간 경과수는 얼마냐면은 해당 신고 납부하는 기한이 지나야지만 과세기간 경과수로 봅니다. 그래서 2018년 6월 25일부터 2018년 6월 30일까지 과세기간 경과수는 1입니다. 그 다음에 2018년 7월 1일부터 2018년 12월 31일까지 과세경과수는 2예요. 자, 그 다음에 2019년 1월 1일부터 그 다음에 2019년 6월 30일까지의 경과기간수는 3이고 2019년 7월 1일부터 2019년 12월 31일까지 경과기간수는 4예요. 4. 그 다음에 2020년 1월 1일부터 2020년 6월 30일까지가 과세 경과기간수는 5입니다. 그런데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는 경과기간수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신고 납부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 과세 기간까지만 경과기간수로 봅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5입니다. 과세 경과수는 5예요. 5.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증가 또는 감소된 공급가액 사용 면적 비율 있죠. 비율은 15% 해주시면 됩니다. 면세 비율이 자, 40%하고 25%의 면세 비율이 존재하죠. 자, 이거는 책에서 보시면은 프라마이 55% 이상이 되는 경우에만 재계산이 됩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는 2기에는 40%, 그 다음에 1기에는 15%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25%이기 때문에 15%만큼 증가가 된 거예요. 15%만큼 증가가 됐기 때문에 사용 면적 공급가액 비율은 플러스 15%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비율은 15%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112만 5천원만큼 불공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기계장치는 기타 감가상각자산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500만원 되고요. 그 다음에 3번에 100분의 25로 해줘야 됩니다. 기타 감가상각자산은 100분의 25로 해줘야 됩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 되죠. 자, 2019년 3월 5일부터 2019년 6월 30일까지의 경과 기간수는 1이에요. 1. 그러니까 6개월 단위로 봅니다. 경과 기간수는. 자, 그 다음에 2019년 7월 1일부터 2019년 12월 31일까지 경과 기간수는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2020년 1월 1일부터 2020년 6월 30일까지 경과 기간수는 3이 되는 거예요. 3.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7월부터 12월 달까지는 그 신고 기간이기 때문에 경과 기간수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래서 전 과세 기간까지 합쳐서 경과 기간수는 3입니다. 그러면 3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물론 똑같이 면세 비율은 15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납부세액 또는 환급세액 재계산은 15%만큼의 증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액에 대한 불공제는 얼마냐면은 131만 2,500원만큼의 세액이 됩니다. 불공제되는 세액은 131만 2,500원이 되고요. 자, 그래서 공급가액은 1,312만 5천원 만큼의 공급가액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매입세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불공제되는 매입세액은 131만 2,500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1번 자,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2번 제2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에 공통매입세액 재계산 결과를 반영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확정신고서에 공통매입세액 재계산 결과를 반영하라고 하니까 두 번째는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을 합니다. 날짜는 2기 확정.
자, 이게 확정인데 여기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에 클릭을 합니다. 자, 아까 얘기했듯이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에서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기 때문에 51번 란에 입력해 주셔야 돼요. 51번 란에. 그래서 금액이 얼마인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험지 같은 경우에는 종이다 써서 입력을 하면 되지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니터에 작성을 해서 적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부가세 신고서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명세서에 어디 입력하냐면요, 50번 란에 입력하는 게 아니에요. 50번 란은 그 입력하는 곳이 자체 다릅니다. 51번 란에 입력을 합니다. 51번 란에 공급가액은 1312만 5천원만큼 입력해주고요. 세액은 131만 2,500원 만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 클릭을 해서 공통매입세액 면세사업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평가 문제 2번까지는 모두 끝이 났어요. 그러니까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서에 부속 명세서에 작성을 했고, 부속 명세 작성을 했고, 그 다음에 공통매입세액 재계산했고, 마지막에 일반 전표 입력에 입력만 해주면 됩니다. 자, 일반 전표에 입력을 할 때 이거를 12월 말일자로 해주셔야 돼요. 무조건. 왜냐면 납부세액 재계산하는 마지막 날에 입력을 합니다. 자, 이거는 사실상 그 과세하고 면세하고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상 본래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면세라고 하면은 공통매입세 정산을 안 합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세 쪽에는 당연히 해당되지만 면세 쪽에서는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불공제시키는 거예요. 불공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입력하면요, 일단 부가세에서 공제받은 분은 불공제 시켜야 되기 때문에 대변에 부가세 대급금으로 입력합니다. 왜냐면 공제받은 부분에서 빼야 되기 때문에 131만 2,500원 이렇게 입력해 주고요. 차변에는 건물에 그 공통매입세 정산 부분 얼마, 그 다음에 기계장치의 공통매입세 부분 얼마, 이렇게 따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부가세 대급금은 그냥 포함해서 입력을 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구분은 차변 해가지고 코드는 일단 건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입세 불공제 내역에 해당하는 금액은 111만 2,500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계장치에 대한 부분은 18만 7,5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대변에 부가세 대급금으로 해서 131만 2,500원만큼 일반 전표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